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작품은요, 바로 박민형 작가의 소설 어머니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만약 우리 엄마가 더는 혼자 살 수 없게 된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쩌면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지도 모를 굉장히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는 소설이에요. 이게 그냥 한 가족의 이야기를 넘어서서 지금 우리 사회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 같은 작품이거든요.
가톨릭 평화방송의 정병창 프로듀서님은 이 소설을 두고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어머니를 내 삶의 소중한 존재로 다시 느끼게 해줬다. 모든 자식들이 꼭 읽어야 하는 선물이다. 와, 선물이라니. 이 한마디에 이 책이 가진 무게가 고스란히 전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럼 대체 뭐가 이 소설을 그냥 평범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한 선물이라고까지 말하게 만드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돼요. 예순세 살의 주인공 한효심 씨가 어느 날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게 됩니다. 바로 이 사건 하나가 평온했던 한 가족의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근데 이 후유증이 정말 만만치가 않았어요. 왼쪽 몸에 마비가 온 효심 씨는 더 이상 혼자 힘으로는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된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 가족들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공은 성인이 된 자녀들한테 넘어간 거죠. 아들 상길과 준길, 그리고 딸 미라. 이 삼남매가 이제 어머니를 어떻게 돌볼 것인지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삼남매가요, 겉보기엔 아주 합리적인 계획을 하나 세웁니다. 일 년에 사 개월씩 돌아가면서 어머니를 모시자는 거죠. 어때요? 딱 들으면 숫자상으로는 공평하고 또 실용적인 해결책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삶이 어디 계획대로만 되나요?
아니나 다를까 이 완벽해 보이던 계획에 금이 가기 시작하는데요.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부터였어요. 바로 이 결정 과정에서 한마디 상의도 없었던 둘째 며느리 지연이 불만을 터뜨리면서부터죠.
그리고 이 한마디는 더 큰 문제를 보여줍니다. 사위인 석호가 장모님을 부를 때 무심코 뱉은 말. 네 엄마? 우리 엄마가 아니라 네 엄마라니. 와, 이 짧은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감정의 거리와 보이지 않는 벽이 담겨 있는지 아시겠어요? 어머니의 존재 자체가 자녀들 가정에 미묘한 긴장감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설은 정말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딸 미란의 집에서 지낸 지 백오 일째 되던 날 어머니 효심 씨가 아무 말 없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 순간 가족들이 느꼈을 그 충격, 그 텅 빈 느낌. 정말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집안 어디를 둘러봐도 어머니는 없었습니다. 결국 씨씨티비를 돌려보는데 거기엔 어머니가 혼자 택시를 타고 떠나는 모습이 찍혀 있었던 거죠.
대체 어디로 가신 걸까요? 이 갑작스러운 실종은 가족들을 엄청난 혼란에 빠뜨립니다.
나중에야 밝혀진 어머니의 속마음은 이랬습니다. 자식들한테 더 이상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차라리 혼자 힘겹게 사는 길을 스스로 선택하셨던 거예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요, 이 한 가족의 이야기를 조금 더 넓게 한번 볼게요. 많은 문학 평론가들이 이게 그냥 한 가족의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시각이 등장합니다. 문학평론가 박진영은 어머니의 선택을 두고 단순히 짐이 되기 싫어서 도망친 것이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자신의 존엄성을 마지막까지 지키기 위한 아주 자발적이고 주체적인 희망의 이야기라고 봐야 한다는 거죠. 시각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해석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소설은 한효심 씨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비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급격한 고령화 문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일 인 가구, 그리고 그 속에서 점점 변해가고 있는 가족의 의미와 이 노인 부양이라는 무거운 부담까지요.
아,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만들었는데요. 바로 편의점 일 인 코너에 대한 묘사예요. 일 인분으로 딱 포장된 온갖 종류의 반찬과 국들. 이 작은 코너 하나가 이제 일 인 가구가 우리 사회에 너무나 당연한 모습이 되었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왜 이 소설이 우리에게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걸까요? 이제 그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이 소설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울림, 가장 큰 선물은 아마 이거일 거예요. 우리에게 어머니라는 역할 뒤에 가려져 있던 한효심이라는 한 인간을 제대로 보게 만든다는 점. 그녀 역시 우리랑 똑같이 자신만의 필요와 존엄성, 그리고 욕망을 가진 한 명의 개인이라는 사실을 아주 강렬하게 깨닫게 해주죠.
부모님은 늘 우리에게 주기만 하는, 돌봄을 제공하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분들 역시 그분들만의 방식으로 우리의 돌봄과 이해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거죠. 어머니이기 이전에 한 사람이라는 것. 어쩌면 너무 당연한 말인데 우리가 평소에 너무 쉽게 잊고 사는 진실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과연 부모님을 엄마, 아빠라는 역할 너머에 한 인간으로 진정 바라보고 있을까요? 그분들의 말없는 침묵 뒤에 숨겨진 한 사람으로서의 고뇌와 바람을 얼마나 헤아리려고 노력하고 있을까요? 이 소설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아주 강력하고도 따뜻한 거울이 되어줄 겁니다.